자, 육백구십 번 문제. 다음 중 이 차 방정식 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상수 m의 값을 모두 고르면 어, 풀 수 있는 방법이 실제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식을 어, 유도해서 거꾸로 계수 비교해서 확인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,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 될 거 아니야. 중근이니까. 이 차 계수 일이잖아, 그지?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은 영이다. 얘를 적었을 때 얘랑 같다. 뭐 이렇게 해서 계수 비교해서 찾는 방법이 있을 수, 있을 수 있을 테고, 그 다음에 음, 나중에 이제 판별식이라는 걸 배우게 돼요. 판별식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. 자, 우리가 지금 쓰는 방법은 자, 일 차 계수를 이로 나누는 값. 자, 마이너스는 가져갈 필요 없어. 어차피 제곱을 하기 때문에 없어진단 말이야. 자, 일 차 계수 이로 나눈 값을 제곱한 것이 이 상수항이 돼야 돼. 자, x가 붙어있지 않은 애들은 다 상수항이야. 자, 사분의 자, 얘는 제곱을 해줘야 되잖아. 앞에 거 제곱, 둘을 곱한 거에 이 곱하고 뒤에 거 제곱. 자, 양변에 사를 곱해주면 m제곱 마이너스 육 엠 플러스 구는 자, 이거 사 곱해주지, 그지? 팔 엠 마이너스 사가 돼. 자, 넘겨서 정리합시다. 자, 넘어가면 마이너스 팔 엠 되지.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 엠 마이너스 팔 엠 마이너스 십사 엠 되고, 그지? 자, 얘가 넘어가면 플러스 삼, 플러스 사가 되잖아. 구 더하기 사는 십삼. 그러면 얘도 m, m 이 차 방정식 형태니까 십삼, 일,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면 되거든? 그지? 자, 상수 m의 값을 모두 고르라. 자, 여기서 m이 얼마가 나와? 여기서 하나 나오지. 그리고 여기서 또 m이 하나 나오지. 그 두 값이 답이 된다는 거죠.